그 성도들의 재정을 보면은 삶의 질이 보입니다. 그리고 작년에 보다도 원래 연보가 더 많고 예산 결산이 뭐 작년 저작년하고 코로나 오기 전하고 비슷해요. 그러면서 이건 뭐냐면 성도들의 내적 성장이거든요. 돈 가지고 그런 게 아니라 아, 이게 참 내적 성장이구나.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에게 축복하고 있구나. 모든 것이 다 늘어났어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참 우리 성도들이 이런 코로나 상황을 맞으면서도 내적으로 별 문제가 없구나. 그렇다면 2022년에는 더 단단해지고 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확신이 생겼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오늘 외부 사람들이 오게 되면 이 코로나도 코로나지만은 우리 예배 드리는 걸 가지고 또 이상하게 해서 시비를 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예배위원회에서 우리 성도들 보호하자 해서 2년 동안 정말 신경 많이 씁니다. 이런 걸 보면서 아, 이게 바로 가정이구나. 이게 가정이구나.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의 누림이 참 크구나. 어떻든지 다른 사람한테 다른 소리 들어도 우리 성도들 보호하고자 하는 우리 예배위원들의 수고를 저는 참 귀하게 보는 거예요. 아무쪼록 여러분 2022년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줄 거니까 가정의 크고 작은 문제에 너무 거기에 매몰되지 말고 빠지지 말고 다 하나님께 맡기면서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고 최선을 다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보니까 새로운 성도들이 여러 명 보였어요. 얼마나 반가웠는지 몰라요. 너무 참 귀한 행복한 한 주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돌을 가지고 과거에 곰하고 싸웠던 거, 사자하고 싸웠던 그 믿음을 가지고 양을 칠 때의 그런 자세로 물매를 가지고 탁 던져. 그랬더니 그 돌이 이마에 팍 빠져, 급소에 빠지니까 배털채만한 창을 차고 있던 골리앗이 뻥 하고 넘어지. 뻥 하는 소리가 여러분 안 들려요? 들리잖아요. 뻥 하고 넘어지. 상상인들 했겠어요. 골리앗은 지금 투구를 쓰고 있는 거예요. 골리앗은 지금 갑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돌이 어디로 갔느냐?
그 지역으로 정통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는 것을 알고 하나님이 주장하면 사업을 할 때라도 길을 알려주고 환난이 올 때라도 피할 길을 예비해 주시고 전쟁을 할 때라도 그 상대의 약점을 찌를 수 있는 지혜와 분별력을 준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예수님 안에 승리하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이 이겼습니다. 그런데 다윗에게는 칼이 없었습니다. 골리앗은 자기 목을 자를 칼을 자기가 들고 오는 거예요. 원래 망하는 사람들은요, 사자굴에 들어갈 사람은 남 죽이기 위해서 사자굴 준비해 놨다가 결국 자기가 들어가요. 남 죽이려고 칼 들고 오면 결국 그 칼을 누가 쓰느냐? 상대가 써가지고 자기 목을 베는 거예요. 지금 세상에 돌아가는 거 보세요. 악법을 만들어 놓는 건 다 그들이 걸려요. 세상 어렵게 만들어 놓으면요, 결국 그들과 그들의 후손이 걸려요. 우리는 힘이 있을 때 그 힘을 가지고 약한 사람을 위해 쓰고, 올 한 해 우리의 힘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을 돕고, 그리고 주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올해에 우리 교회 생기고 올해 가장 많이 구제한 해입니다. 마스크도 원 없이 나눠주고, 곰국도 10,000개 정도 나눠주고, 매일 성도들에게 나눠주고, 아이들에게도 교회 오면 먹을 수 있도록 나눠주자, 나눠주자, 나눠주자. 원 없이 나눠주고 원 없이 구제하고 정말 최선을 다하고 축복받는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같은 자세로 노력을 해야 된다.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나는 잘 될 거야 하고 잠자는 게 아닙니다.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면 잘 되는 그 길을 가라. 노력해. 열심히 노력해. 저는 오늘 한 달 동안은 나름대로 1년 동안 내가 영적으로 성장해야 될 걸 한 달 동안 제가 근신하면서 기도하면서 이 한 달 동안 어떻게 살 건가 계획하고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함께 기도해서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들 잘 되길 바라고, 여러분 틈이 날 때마다 원수마귀는 어떻게 하든지 주의 종의 가정이나 주의 종의 힘을 빼기 위해서 돌을 던질 수 있어요.
이럴 때 여러분 뒤에서 기도해서 그 여러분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인하여 군포와 대한민국을 아름답게 만드는 데 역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승리자가 될 수 있어요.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다윗과 같은 심령으로 골리앗 같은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역사가 이 밤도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역사해 주옵소서. 건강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가 복이 되게 하시고 연약이 강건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청년 학생들에게 다시 한번 힘을 주시고 지혜와 명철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